턴.
오, 너무 짧아요. 빡이죠, 이거? 아, 빡킹.
마이너스 턴.
<clears throat>
턴.
아이고, 하하, 좀 짧네.
턴.
와우, 아까비.
턴.
<clears throat>
턴.
너무 얇아요. 자, 돌아도 없죠.
턴.
<clears throat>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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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점프볼이 됐어요.
어이구야, 이게.
아.
마이너스 턴.
<laughs> 마이너스 1,000을 다 빼고. 아유.
오우, 좀 남아.
에이씨.
1,
아, 아우, 그래.
됐네요. 아이고 아니라 <laughs> 잘 됐네. <laughs>
2,
졸아야 되겠네.
나이스. 3점.
3,
와, 아와, 잘 치셨는데 아까비.
턴.
오늘은 세라님 연락 안 해봤어요? 전동님?
연락 안 해봤는데 뭐라고 올 거예요 아마.
아, 오늘은 오시겠죠. 오, 회전. 아, 부족해요, 회전이.
턴.
<clears throat> 아, 너무 얇다. 아, 아까비.
턴.
자, 동점까지 왔습니다. 10대 10. 저 천동님이 유리한 상황.
아, 너무 끌었어요. 아, 까비. <laughs> 너무 많이 끌었죠.
야.
야, 노란 공 옆에 있긴 하지만 찬스볼이에요. 두 개 다 칠 수 있는 힘 조절만 된다면. 자, 그래도 좋아요. 돛대 좀 셌지만 쿠션, 드디어 쿠션.
2,
쿠션까지 왔습니다. 오, 안 되죠.
턴,
자, 보스님도 역전의 기회가 충분히 있습니다. 5개만 더 치시면 돼요. 우와, 잘 타. 나이스! 야, 멋진 샷.
1,
자, 이것도 좀 전에 끌어치기로 치시면 되는데 또 너무 많이 하단을 주면은 짧게 끌려요. 그러니까 하단을 조금 빼주면서 두껍게. 아니, 아니, 아, 너무 뺐네, 하단을. <laughs>
1, 턴,
아깝습니다. 조금 더 끌렸어야 되는데. 자, 천둥님은 쿠션.
아.
아유.
턴,
자, 박 없으니까 마음 편히 치세요, 쿠션. 자, 노란 볼입니다. 노란 볼, 노란 볼. 흰 공 치시려고 그랬어요. 자, 여기서 5개 다 칠 수 있습니다. 이거 잘 치면. 1점.
1,
캐. 자, 그래도 하나 보이죠?
와, 좀 기네요. 빠까지. 아, 본전.
1턴.
아, 쓰리코로는 힘들죠?
턴.
자, 노란볼 보스님. <clears throat> 오, 아이고, 아이고, 빡을.
마이너스 턴.
초반에 잘 나가셨는데 보스님이 후반에. 자, 25이닝까지 이제 기회가 5번밖에 없습니다. 그 안에 끝내셔야 돼요, 천둥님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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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투코죠. <laughs>
턴.
아, 너무 끌었어요. 와, 끌렸어요.
턴.
자, 쿠션을 어떻게 끝내야 될지. 짧아요. 짧아요.
턴.
자, 이제 기회는 4번 남았습니다. 자, 무승부로 가느냐, 승부가 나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아, 너무 얇죠? 아, 까비.
턴.
너무 얇았어요.
아, 이거는 들어가야 되는데.
돌면, 돌면, 돌면. Nice! Good shot! 천둥님 승리. 와, 한 판 더 가야죠. <laughs> 오, good shot.
자,
Good shot.
차를 한번 돌려놓고 해야 되는데
예?
예?
차를 한번 갖다 놓고.
아, 한번 빼고 오세요. 예, 빼고 오세요. 예, 자, 우리 보스님 아까 여기서 내가 굉장히 아쉽다고 그랬잖아요. 자, 이거 한번 다시 쳐보세요. 아까 제가 알려드린 건데 없을 때, 자, 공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서, 이거 얇게 하나 쳐버렸잖아요.
요
예, 그래서 공 찢어져 버렸잖아요. 자, 이거는 그렇게 치시면은 약하게 쳐봤자 더 찢어져요. 이거 얇게 쳐서 하나 맞춰봐야 이렇게 찢어진다고. 예. 그래서 이런 볼 아까 여기서 잘못 쳐서 공이 끊어졌잖아요. 하나 치고 말았잖아요. 자, 두껍게 치는 거예요. 두껍게. 자, 50. 한 85% 정도 주시고, 자, 역회전 살짝 주시고, 왼쪽 85% 툭 밀어보세요. 세게 말고 약하게. 자, 조금 두꺼웠어요. 조금 두꺼웠어요. 조금만 더 얇게. 85%. 자, 지금 95% 맞췄고 85%만 똑같이 역회전 주고 툭 살살 툭. 아유, 아유, 지금 얇게 맞추면 안 돼. 두껍게 85%, 왼쪽 85%. 살살. 그렇죠. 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볼이었는데 아까, 그죠? 예, 아까 어떻게 쳤는지 한번 쳐보세요. 자,
일정 나는 거지.
예. 여기서 확 찢어져 갖고 공이 멈춰버렸잖아요. 아까처럼 쳐보세요. 얇게 툭. 지금 두껍게 쳤잖아요. 얇게. 아까 얇게 치셨잖아요. 이거를 얇게 하나 맞췄잖아요. 얇게, 얇게. 몸 더 이렇게. 예. 얇게 살살 쳐보세요. 얇게 살살. 아, 이렇게 밀지 마시고 아까처럼 그냥 얇게 하나 맞춰보시라고. 얇게, 이쪽 얇게. 지금도 두껍잖아요. 얇게. 더 몸 이쪽으로 가셔야지. 이쪽. 예.
하나만 맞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하나 아까처럼 쳐보시라는 얘기. 살살, 살살. 자, 자, 자. 맞았다고 치고. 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아까 이렇게 돼갖고 공이 끊어져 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볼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볼들이. 자, 그래서 이런 볼들을 얇게 하나 치면 하나로 끝나는데, 자, 지금 얘기처럼, 자, 역회전은 이 정도 각도는 안 줘도 되고 그냥 12시 주고 두툼하게 이렇게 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예. 그렇죠. 여기서 너무 아쉬웠던 거예요. 이렇게 이런 공이 왔다 그래서 그렇게 안 치고 이렇게 안 치고 이렇게 힘 조절을 한다고 약하게 쳐갖고 이렇게 하나 쳐봐야 앞뒤로 이렇게 찢어지는 거예요.
떨어져.
전혀 다른 볼이 되는 거예요.
각을 이렇게 해줘야 돼.
그렇죠. 항상 그래서 거의 모든 공들은 가급적 두껍게 쳐야 공이 좋아지는 거예요. 거의 80%는. 자, 이런 공도 마찬가지로 하나 얇게 쳐봐야 앞뒤로 이것도 찢어져요.
자, 두툼하게 치라고. 두툼하게 이렇게 두툼하게만 대충 쳐도 공이 무조건 좋아져요. 예. 요것만 아셔도 상당히 좋아져요. 예, 점수가 예, 한 치수 올라갑니다. 50점, 100점 올라가요. 그리고 아까 저기서 끌어치기 할 때, 자, 이거 약하게 치지 말아야 그랬는데 약하게 쳐갖고 공이 딱 모이는 공인데, 아까 이거 기억나시죠? 이거.